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디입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 비트코인 골드입니다. 자, 비트코인 골드 지금 약 1% 정도 하락 보이고 있는데, 자, 26,960원이죠. 지금 어제까지, 자, 어제 그저께서부터 계속 하락을, 급락을 보여주고 있는 거 보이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어제부터 어제 상승 급격하게 나왔다가 다시 지금 오늘 하락 나오고 있는 건데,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골드 어떻게 한다? 상승 갑니다. 상승 가요. 이게 꾸준히 끝까지 가겠다라는 게 아니라 상승, 자, 어느 정도까지 갈 겁니다. 이게 어느 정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200%, 300%까지 그냥 올라갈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수익, 계좌에 있는 수익이 정말 달라질 겁니다. 자, 위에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자, 저점 잡았더라도 지금 많이 물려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됐어? 세력들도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도 올려줄 수밖에 없다는 그 이유 제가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자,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급락이 나왔고 다시 한번 반등 나오고 있는 시점인데 이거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뭐 한 번씩 보셨던 분들 계시지만 최초 발행이 2017년 10월인데, 자, 얘네들 뭐 거의 뭐 트윗도 없고 뭐 없어요. 웹사이트를 가보면은, 자, 웹사이트도 지금 방치 수준이에요. 자, 2021년도, 자, 이거 2021년도 다 21년도예요. 벌써 3년 이상 이렇게 방치가 되고 있는 건데, 자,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죠. 자, 이렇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뭐 4, 5년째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있는 이 상황인데, 지금 뭐 방치된 코인이라고 지금 볼 수도 있는 거고, 실제로 업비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서 업비트 거래가 된다는 얘기, 뭐 이미 김치를 넘어서 뭐 코인 지금 한국 사람만 이걸 갖고 있다는 뜻이 될 텐데, 그만큼 지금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업비트에서 칼을 들었고, 뭐 마음적으로는 조금은 안심이 될 수 있겠지만, 왜 그러냐? 아직 뭐 빗썸 코인원 아직 남아있다는 건데, 여러분들 지금 빗썸 코인원 남아있어도 얘네 뭐 아직 유의가 지정이 안 됐으니까 업비트가 하는 거에 따라서 얘네도 같이 상폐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비트코인 골드가 업비트 유통량 그 전체가 100에서 업비트 유통량이 90, 뭐 빗썸 코인원이 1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한국에서만 거의 대부분 유통되는 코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 폐지 가능성? 자, 여기서 하면은 그냥 끝납니다. 조만간 상장 폐지 발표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거 지금 내일 모레까지는 여러분들 세력 어떻게 할지 이거 집중하셔야 되는 거고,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 비트코인 골드 상폐되는 코인들 보면은 어떻게 쭉 올렸다가 하락 보이다가 다시 한번 반등 크게 줬다가 이렇게 끝납니다.
자, 이제 반등 크게 나오면서 조만간 상폐도 같이 나오면서 엄청난 하락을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 지금 비트코인 골드 상폐 나온 이유가 뭐예요? 업비트, 다드 비트코인 골드 상폐 경고, 빗썸 코인원 침묵. 자, DAX의 가상자산 거래 지원 모범 사례 기반 재심사 돌입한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이게 작년 심사보다 7월 19일 날 뭐 시행된 가상자산 이용 보호법에 의거해서 자, 거래지원 모범 사례까지 자, 지정되면서 이전과는 좀 다른 양상이 전개될 것이다. 자, 이미 오더북 공용 중인 업비트 인도네시아도 다드와 비트코인 골드를 투자의 종목으로 지정된 뒤 향후 추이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 다드는 업비트와 코인원, 비트코인 골드는 업비트와 빗썸 그리고 코인원에서 취급한다. 빗썸은 과거에 다드를 퇴출시킨 점이 있고 당시 상폐 사유는 커뮤니티 관리 미비와 온라인 지표, 뭐 비활성화에 대한 사실상 빗썸 내부 필터링에 걸려 상장 폐지됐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자, 비트코인 골드 마찬가지예요. 지금 얘네들 관리를 안 하고 있어. 그 다음에 지금 비트코인 뭐 업비트 독자 행동으로 인식된다. 앞서 업비트와 코인원이 다드와 비트코인 골드를 취급함으로 DAX의 공동 대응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음에도 업비트만 경고를 띄운 상황이다. 자, 그러기 때문에 지금 사업 지속성까지도 지금 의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 거의 이렇게 추락한 겁니다. 자, 얘네들 뭐 보셨잖아요. 실제 정식 페이지인지도 모르는 그 정도로 지금 방치가 됐어요. 자, 반등, 어제 반등이 나왔지만 또 하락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10,000원 그 이하로 계속 빠지면은 이거 손도 못 대요. 그냥 휴지 조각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빨리 빠져나오셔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수 있는 거, 자, 마지막 탈출빔, 상폐 빔이라고 하죠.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200%, 300% 나올 거예요. 왜냐, 지금 세력들도 물려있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해서든지 개미들한테 떠넘기고 지금 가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세력들 올라가는, 자, 마지막 상승 시간, 얘네들 특히 밤에 많이 움직이니까 이런 부분까지 좀 탈출과, 자, 세력 딱 어디까지 올리고 털고 나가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체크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시드 관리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나올 마지막 상승, 이거 나올 때 세력들 마지막으로 이제 털고 나갈 때 같이 털고 나가야 됩니다. 안 털고 나갔다가 뭐 10,000원이 아니라 지금 500원 가는 거 문제가 아니라 사라져요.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비트코인, 자, 해외 거래 상장된 것도 없어요. 비트코인 골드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뭐 지갑으로 옮겨갖고 뭐 해도 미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좀 주의하시고, 자, 이거 해외 대형 거래소 비트코인 종목 없다니까요. 이거 거래 안 됩니다. 이거 솔직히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상황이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지금 상황을 우리가 좀 봐야 되잖아요. 오늘 마지막 탈출, 이 기회가 올 때 무조건 나와야 돼요. 여러분들 제가 손실 최소화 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골드, 자 오늘 내일 지금 마지막 상폐빔 세력들 마지막 탈출 시간, 탈출 목표가 언제 올리고 어디 올리는지 이거 매도 안 하시면 기회 놓칠 수 있어요. 과거에도 그랬듯이 얘네들 상폐 전에 한번 쭉 올렸다가 뺐다가 다시 한번 급상승 보이다가 그냥 바로 바닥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비트코인 골드 이거 수익, 그래도 수익을 조금이라도 챙기고 싶다 단타하시는 분들, 자 아니면은 지금 위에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손실 최소화하고 싶다, 자 이런 분들 정확하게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4382-1912 이 번호로 골드라고만 보내주세요. 골드. 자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답장 드릴 건데, 지금 뭐 제가 돈을 받거나 뭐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요청하셔도 되고, 대신에 여러분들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골드에서 골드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아시겠죠? 지금 너무 중요한 구간이라서 제가 강조 드리는 건데, 이거 일정 부분 상황 이거 확인 좀 하면서 급등 나왔을 때 이거 빨리 대응하셔야 돼요. 이거는 시초를 다룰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거 지금부터라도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자, 번호 다시 알려드리면은 4382-1912로 골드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고, 좀 더 디테일한 대응 필요하다고 하신 분들은 평단가 남겨주세요. 자, 이거 오래 안 갑니다. 비트코인 골드. 자, 이번 주말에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 전에 얼만큼 쏠지, 자, 200%, 300% 얼마큼 쏠지 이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아시겠죠? 제가 이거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은, 제가 이렇게 영상 찍기 전에, 자, 이런 식으로 제가 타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마스터 테디 타점 알림, 자, 코인명, 이건 트론 제가 보내드린 거고, 트론 매수가, 비중, 매도가, 자, 매수가랑 매도가 같이 나갑니다. 거의 대부분 하루에 매수가 매도가까지 하고 끝냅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까지 하셔라. 자, 매집을 위해 매도는 몇 프로까지 제가 정확하게 타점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직 이거 타점 못 받아 보신 분들 지금 중요합니다. 010-4382-1912로 골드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기 그룹 추가 등록해서 자, 같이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트론뿐만 아니라 지금 급상승하는 코인들 적지 않아요. 지금 급락폭도 엄청나게 많죠. 자, 20%, 50%는 말도 안 돼. 이런 코인들 상승하는 코인에서 잡아야 되는 거예요. 날아갈 때 잡는 거 정말 바보 같은 짓입니다. 자, 발송일 보시면은 12월 4일 날 제가 새벽에 보냈어요. 00시 13분에.
자, 새벽에 이거 타점 너무 급하게 와갖고 제가 보내드린 건데, 자, 보내드린 번호, 자, 위에 있는 번호랑 같죠? 4382-1912. 자, 이 번호로 제가 단체 전송해드린 겁니다. 자, 이 구간 지금 몇 프로죠? 거의 100% 수익 냈습니다. 이 짧은 시간에. 자, 아시죠? 자, 이렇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이용해서, 자, 매수에도 매도에도 꼭 참고하셔갖고 수익 꼭 보셨으면 좋겠고, 자, 이 시점에서 손실 최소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대응을 좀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텐데, 이 부분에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그 분들도 그냥 010-4382-1912로 골드라고 일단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여기 가족방, 비트코인 코인들, 자, 밈코인들 가족방입니다. 저희 마스터 테디 가족방이니까 이 부분에서 여기서도 질문하셔도 돼요. 물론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무료예요, 무료. 자, 오늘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겠고, 자, 비트코인 골드 꼭 여러분들 오늘 집중하셔야 돼요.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